그 사람이 먼저 저한테 맞짱을 까자고 하더라고요. Hey you, matching? Hey, 넌 아직 그 파키스탄의 실력을 못 봤구나. 오케이, 나의 무기고를 골라야겠군. 바로 그냥 나의 무기고로 뺨싸닥으로 갈겨왔어요.
Fuck you man, fuck you man, fuck you man.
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과로사예요. 자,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보여줄 컨텐츠, 옛날에 이제 사왔던 그 굿즈라든가 뭐 피규어 리뷰하는 식으로 해서 리뷰 겸 옛날에 있었던 썰풀이를 조금 해보자고자 이렇게 이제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아무튼 바로 그냥 본론으로 들어가는 게 좋겠죠? 자, 바로 들어가시죠. 아니 왜 이렇게 무거워 이거. 자, 일단은 굿즈를 리뷰하기 위해서는 이 상 위에다가 좀 둡시다. 자, 이렇게 이제 굿즈라고 써져 있죠. 저도 이제 여기에 뭐가 들어있는지를 몰라요. 이 상자를 넣어놓은 지 한 지금 2년이 됐거든요. 자, 벌써부터 이 씹덕 냄새가 불길하게 이 올라오는 이 아우라를 보세요. 자, 일단 이 맨 위에 있는 거부터 봅시다. 자, 이제 이것은 이제 그 동방의 마리사라는 캐릭터죠. 이때가 어느 때였냐면 일본 여행을 갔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 아키하바라 할로윈 이벤트를 해서 할로윈 한정으로 이렇게 여러 굿즈를 팔았어요. 제가 이제 완전 동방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이때 이거에 완전히 환장했었죠. 동방 티셔츠, 동방 옷, 동방 컵. 근데 동방컵이 없어요. 어디 갔나 하고 찾아봤는데 여동생이 쓰고 있더라고요. 그걸 또 언제 훔쳐간지 모르겠어요, 이 녀석은. 약간 이때 아키하바라 썰을 조금 풀어보고자 하자면, 제가 일본에 처음 여행 갔을 때는 어마무시했어요. 내가 이제 여행 간 날 갑자기 이제 비가 오더라고요, 그날. 비가 끝이 아니었어요. 태풍이 그대로 왔기 때문에. 근데 태풍 플러스 지진 플러스 거기다 화산까지 터진 거야, 내가 하필 간 날에. 제 이제 옛날에 일본에서 찍은 영상들이 있어요. 이 영상들 좀 같이 보면서 한번 이제 그 좀 보도록 합시다. 제가 이때 이제 일본에 갔었던 날에는 밖에 음식점들이 태풍이 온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나서부터 가게들이 죄다 문을 닫더라고요. 편의점은 사재기꾼들이 와가지고 막 물, 뭐 음식 막 이런 거 다 사고, 근데 그 와중에 신라면만 안 사가요. 이거 일본도 불매 운동 조지는 건가요? 이 생각을 했는데 알아보니까 일본 사람들이 매운 걸 못 먹어가지고 이 매운 라면을 먹으면 물을 많이 소비하기 때문에 매운 라면을 사지 않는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일본 매운 라면, 한국 매운 뭐 불닭볶음면, 신라면 이런 것들이 죄다 팔렸어. 저녁쯤에 말이 안 되게 이제 태풍이 점점 더 세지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우산을 들고 있죠? 우산 들고 있으면 우산이 팍 하고 날아가요. 그때 당시에 47km, 48km 이랬기 때문에 바로 그냥 우산 타고 그냥 하늘로 날아갔어요. 근데 우리 호텔 이제 제 방에 갔는데 마실 게 없어요. 편의점 문 다 닫아. 음식점 먹을 데 하나도 없어요. 문 다 닫아서. 그래서 이제 막 주변에 이제 탐색을 조지면서 도로를 걸으면서 음식점을 찾아서 딱 이제 봤는데 거기에 알라딘이 있었던 거죠. 그 알라딘이 거기 있더라고요. 인도 음식점이. 어떻게 들어가서 좀 저기 그 영업합니까 했더니, 예, 태풍이 오는 날에도 그냥 그 뭐 인도 사람들 아유 반갑습니다 동료요 잘 달래주면서 먹을 거를 다 이렇게 싸주더라고. 그거를 이제 들고 가는데 콜라를 안 팔아요. 인도 음식점에서. 콜라 없이 인도 음식 절대 못 먹지. 해가지고 이제 그때 또 모험이 시작된 거예요. 이제 털 수 있는 게 자판기밖에 없어. 주변에 있는 자판기들 가가지고 불 켜져 있는 자판기 딱 보자마자 바로 달려가가지고 돈을 존나 넣었어요. 그냥 콜라를 그냥 이만큼 다 이제 들고 호텔로 뛰었는데 호텔 입구에 미국 사람이 있더라고. 근데 코카콜라 보자마자 눈깔 돌아와가지고 Hey! You Coke? Where, what? 어디에서 구했냐? 막 이런 식으로 영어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no 편의점, no 음식점, food, 저기 재팬기 하면서 재팬기로 가라. 했더니 thank you man 하면서 박수 한 딱 조지면서 그 태풍이 오는데 우산을 들고 어떻게든 코카콜라 먹으려고, 코카콜라 없으면 못 살지. 그랬던 일화가 있었죠. 이때 당시 정말 정말 미미약해가죠. 제가 왜 이런 굿즈들을 사서 이렇게 소장을 해놓냐면, 여러분들은 사진 같은 거를 찍어 놓잖아요. 약간 저한테는 이런 이제 굿즈들이 그런 거예요. 자, 다음 상품을 볼게요. 이 유루유리가 좀 많죠? 근데 이거는 제 친구 겁니다. 예, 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일단 좀 걸러 놓을게요. 아니, 씨, 뭐가 이렇게 많아 대체? 이 오타쿠들 특징이 뭐냐면 이 똑같은 화수를 3개를 사는 게 하나는 소장용, 하나는 전시용, 하나는 읽기용. 이거 약간 국룰입니다. 자, 다음 이 프리코네. 자, 프린세스 커넥트 공식 공략 편북이 여기 있네요. 제가 한창 이제 옛날에 그 프리코네를 오픈했을 때 존나 열심히 했었기 때문에 사게 됐네요. 자, 이거는 뭐 마리사의 파일 정리하는 그런 거죠. 자, 이거는 쓸 데는 없어요. 학교를 다니지도 않는데 이런 걸 왜 사는지 모르겠어. 근데 사면 일단 기분 좋음. CD들이 좀 많네요. 자, CD들이 이렇게 있네. 어?
이 CD 이거 뭔지 아십니까? 저한테는 이게 아주 추억이 담긴 CD예요. 이 판도라 파라독스 플러스라고 써져 있는 이 CD는 일본에서만 구할 수 있는 CD였습니다. 이 게임은 마이마이라는 세탁기 리듬 게임을 일본에서 30 몇 판을 그 현장 그 오락실에서 해야지만 주는 상품이었어요. 저는 그 당시에 일본에서 이제 리듬 게임을 했을 때 마이마이를 하는 미국인을 만난 거예요. 그때 이제 대리포드를 조졌죠. 그 사람이 먼저 저한테 맞짱을 까자고 하더라고요. Hey you, matching? Hey, 넌 아직 그 파키스탄의 실력을 못 봤구나. 나보다 rating 점수가 높아요. 바로 그 사람이 이제 나한테 Hey, 너 성공권, you first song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나의 무기곡을 골라야겠군. 바로 그냥 나의 무기곡으로 뺨싸다구를 갈겨왔어요. 그냥 일선 따니까 미국인이 정신이 얼얼하더라고요. 바로 이제 자기가 좀 잘하는 곡을 고르더라고요. 그렇지만 그 곡조차 제가 이제 개박살 내버리면서 oh shit man 하면서 이제 그 세 번째 곡으로 제가 아예 그냥 깔고 들어가면서 그때부터 이제 치열하게 10판 동안 매칭을 갈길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하루 종일 그 게임만 오질나게 그냥 같이 매칭을 해서 결국 그 미국인과 저는 이 CD를 얻고 맙니다. 저는 이 CD를 같이 얻으면서 악수 한번 딱 조지고 우리 같이 땀 흘렸으니까 음료수 하나씩 이렇게 딱 이렇게 자판기 뽑아가지고 같이 러브샷 팍 갈기면서 갔었던 기억이 나네요. 그래서 이 CD는 정말 애정 깊은 CD라 할 수 있어요. 자, 아무튼간에 이 굿즈들은 약간 조금 이제 접어두고 이제 피규어 전시장을 조금 보는 게 낫지 않나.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피규어 이렇게 있죠. 여기 보시면 이 피규어들은 다 이제 일본에서 산 거고, 이거는 이제 승우 아버님한테 받았던 선물 받은 피규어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흑잔느라고 하죠. 이것도 이제 선물을 받은 친구. 여기 밑에는 뭐 다 기본적으로 뭐 피규어들이 뭐 피규어지 않습니까? 솔직히 좀 개봉을 안 한 피규어들도 한 30개, 40개 정도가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이것은 말이죠. 바로 이것이라고 하자면 일단 이걸 보여드려야겠군요. 이 검은 말이죠. 던전앤파이터의 블레이드라는 귀검사 검입니다. 이게 보시면 한 자루처럼 보이지만 흑유의 백야라는 이 두 개의 칼로 이어져 있어요. 그래서 이도류라고 할 수 있죠. 검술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이 서늘하고도 묵직한 이 감각. 마침 저기 몬스터가 있군요. 아주 악랄한 녀석들입니다. 이 개녀석들을 다 족쳐줍시다. 트라이!